왓비타라는 영양제 스타트업을 한다. 모임 같은 데 가면 뭐라 그래요, 친구들이?
재밌어하죠.
재밌어하죠.
<laughs> 네네네.
야.
제약회사 갈 때도 공부 안 하고 좀 노는 학생이었는데 외국계 회사 가서 동기들이 굉장히 깜짝 놀랐었어요.
음.
<laughs> 제가 어떻게 거기를. 처음부터 저는 약간 좀 특이한 쪽에 속했기 때문에 친구들이 회사 갔을 때도 되게 신기하게 봤었고, 스타트업 할 때는 그냥 쟤는 저렇게 사는 앤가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, 뭐 잘 되냐?
음. 음.
그렇게 물어보고, 뭐 유튜브 막 자꾸 이런 신기한 거 하니까 그냥 뭐 재밌게 쳐다보는 것 같아요.
네. 영양제 스타트업을 해보시면서 미래는 좀 어떨 것 같아요?
건강기능식품 시장도 계속해서 성장해 가고 있고, 이러한 건강이란 주제에 식품뿐만이 아니라 디지털 헬스케어라고 하는 부분들이 다 접목이 되고 있어요.
오, 네네.
그래서 현재는 기능성 식품, 건강기능식품, 디지털 헬스케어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음.
각각의 영역이 사실 엄청 큰 거죠. 디지털 헬스케어도 큰 부분이고 식품도 큰 부분이고 건강기능식품도 너무
맞아. 오, 맞아.